가성비 게이밍 마우스 추천, 손에 딱 맞는 최고의 선택은? 압도적 가벼움, 승리를 부르는 잠자리 마우스. 혹시 무거운 마우스로 인한 손목 통증과 느린 반응 속도에 지쳐있지는 않으신가요? 무거운 마우스는 이제 그만. VEX 무선 잠자리 게이밍 마우스 R1 SE 플러스는 놀라운 가벼움으로 장시간 사용에도 손목 부담을 덜어드립니다. Blazing fast 반응 속도와 정교한 컨트롤로 최적의 퍼포먼스를 선사합니다. 커스텀 펌웨어 지원으로 나만의 세팅이 가능해 승리를 위한 완벽한 솔루션이 될 것입니다. 실제 유저들의 피드백은 명확합니다. VEX R1 SE 플러스의 압도적인 가벼움 덕분에 손목 피로가 확연히 줄었다는 극찬과 FPS 게임에서 압도적인 정확도로 승률이 급상승했다는 후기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제 VEX 무선 잠자리 게이밍 마우스 R1 SE 플러스와 함께 가볍고 민첩하게 승리를 쟁취하십시오. 26,000 DPI, 한계를 넘어선 압도적 스펙으로 당신의 aim을 각성시킬 시간입니다. 결정적 순간, 마우스가 발목을 잡던 답답함, 이제 종지부를 찍을 때입니다. 레이저 Basilisk V3 유선 게이밍 마우스가 바로 그 궁극의 솔루션을 제시합니다. 26,000 DPI의 혁신적인 초고감도 센서는 미세한 움직임까지 정확히 스캔하여 한치 오차 없는 극강의 정밀함을 선사합니다. 어떤 전장에서도 최상의 aim을 유지하고 초고속 반응 속도로 게임의 흐름을 완벽하게 장악하십시오. 실제 유저들은 FPS 게임에서 흔들림 없는 aim과 정밀한 조준이 가능해졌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습니다. 인체공학적 프리미엄 디자인은 장시간 플레이에도 손목 피로를 최소화하며 11개 버튼 완벽 customizing으로 게이밍 효율을 극대화합니다. 최고의 퍼포먼스와 압도적인 편안함을 갖춘 레이저 Basilisk V3, 지금 바로 경험하고 승리의 주인공이 되십시오. 승리를 customizing하는 궁극의 게이밍 기어 VEX MAD R. 획일적인 세팅에 지쳐 당신만의 최적화된 컨트롤을 갈망하셨다면 이제 그 해답을 만나실 시간입니다. VEX MAD R은 혁신적인 커스텀 펌웨어 지원으로 이 모든 challenge를 해결합니다. DPI, 버튼, 매크로까지 당신의 gaming DNA에 맞춰 완벽히 개인화된 세팅을 구현해보세요. 하이엔드 PAW 339 PAW 3950 센서와 8KHz polling rate는 초고속, 초정밀 반응을 보장합니다. ATK V허브 customizing으로 당신만의 승리 공식을 완성, 압도적인 gaming 퍼포먼스를 경험하십시오. 실제 유저들은 VEX MAD R을 마우스 유목민의 endgame이라 극찬합니다. 36g 초경량 설계로 장시간 피로감 제로, 8KHz polling으로 유선급 반응 속도라는 압도적인 피드백이 쏟아지고 있죠. 뛰어난 그립감과 무한한 customizing 자유도 역시 최고의 강점입니다. 이제 당신의 잠재력을 폭발시킬 시간입니다. VEX MAD R로 승리 meta를 customizing 하십시오.